그러면은 저희가 흔히 말하는 빨간색 들어있는 고려은단인가? 네, 그 빨간 알약을 30개를 먹어야 되는 거예요?
네.
하루에? 진짜 많은 영양제들이 있는데 그래도 대부분 사람들이 부정적인 생각을 안 갖고 있는 게 비타민C는 진짜 좋다라는 생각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비타민C 뭐 megadose라고 해서 엄청 많이 먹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어떤 효과가 있는지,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효과를 볼 수 있는지 궁금해요.
네네네네. 비타민C는 우리 몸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필수 영양소이기 때문에 당연히 먹어야 되고, 더 중요한 거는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외부에서 섭취를 해줘야 되는 영양소인데, 단도직입적으로 표현한다면 비타민C는 다다익선이다.
네. 네. 세상에 그런 비타민이 있어요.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좋은 게 비타민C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 우리 인간은 몸이 다 다르잖아요. 내적 상태가.
네.
위장장애가 있거나 위에 안 좋거나 이러신 분들은 먹으면 조금 위장장애를 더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불편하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그런 걸 떠나서 일반적으로 했을 때는 비타민C라는 것은 우리 몸에 너무너무 중요한 거고, 면역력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콜라겐, 노화 방지시켜놓은 콜라겐 형성에도 도움이 되고, 면역력은 당연한 거고요. 철분 흡수를 도와주세요. 빈혈이 있거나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 철분제를 많이 드시는데, 고기에 철분이 많이 들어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고기 먹었을 때 비타민C랑 같이 곁들여 두면은 철분 흡수를 도와주기 때문에 그런 빈혈 해소시켜주는 것이 좀 도움이 되고, 비타민C뿐만이 아니고 빈혈이 있을 때는 선지해장 일주일에 한 번씩 그렇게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 선제장국이 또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또 항산화 효과가 너무너무 좋을 뿐더러 암 환자들한테 많이 맞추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네.
근데 megadose라는 것은 minimum 30g, 우리가 먹는 하루에 먹는 일반적으로 먹는 게 1000mg, 1g이죠, 1g.
네. 네.
그게 일상적인 그냥 건강 유지하기 위해서 먹는, 요즘 점점 3g까지 증가되고 있지만 1000mg이라 하면 곱하기 30배, 그게 이제 megadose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네. 그러면은 저희가 흔히 말하는 빨간색 들어있는 고려은단인가? 네, 그 빨간 알약을 30개를 먹어야 되는 거예요?
네.
하루에?
그렇죠. 1000mg짜리 30개를 먹어야 되는 것이죠. 실은 먹는 게 아니고요, 혈관 주사로 맞죠. 그러니까 예, megadose를 링거를 통해서 맞아주면은 항암제로 작용을 해서 암 치료에 효과적인, 암 치료제로 대용으로 쓰고 있는 것이죠.
아, 암 환자들한테는요? 아.
그래서 점점 양을 늘려요. 30g, 40g, 50g. 저는 맥시멈 120g까지도 환자들은 썼는데, 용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좋고, 실은 비타민C가 그것뿐만 아니라 스트레스도 완화시켜주고 이 DNA, RNA 자체까지도 변화줄 수 있는 역할을 한 정도로 중요한 영양소라는 것이죠. 그리고 항염작용, 우리 염증, 모든 지금 현대인들은 염증성 질환에 시달리고 있죠. 만성질환, 대사증후군, 고혈압, 당뇨 이런 거 다 염증성 질환이거든요.
네네네.
심지어 암도 염증성 질환이라고 표현하고, 근데 그런 것들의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비타민 C.
네.
그 다음에 이제 뇌 자체의 기능도 개선시켜주고, 그럼요, 피로 회복도 시켜주고.
뇌가 좋아져요?
처음에 내가 한 sentence 한 단어로 해서 다다익선이라 그랬잖아요. 많이 드시는 거 절대 나쁘지 않고, 또 재밌는 케이스를 이야기하자면 요즘 그 면역이 떨어져서 젊은 분들이 감기가 자주 걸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초기에 감기 증상이 있을 때 아까 1000mg짜리 10개, 1시간 후에 또 10알 먹어, 또 1시간 후에 또 10알 먹어.
한 번에요?
많이 먹어서 문제가 될 수 있는 사람의 필수 영양소라고 표현하기 쉽지 않는데, 이거는 그렇게 먹는다 해서 내 몸에 어떤 나쁜 영향을 미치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 그렇게 드셔서 그 감기 증상들을 막을 수 있다면 경험을 하면 그 경험치가 올라가서 다음에는 면역을 조절하고 병에 걸리지 않고 할 수가 있겠죠.
네. 근데 그 비타민 C는 많이 먹으면은 다 소변으로 나온다고 하잖아요.
네. 소변 나는 게 아니라 비타민 C가 아니고, 우리가 이제 비타민 B군 노란 B군 이런 개념들이 있을 때 내 몸에 필요한 세포들이 필요한 만큼 들고 필요 없는 것은 당연히 대사가 되니까 피가 순환이 되면서 혈관에서 막기 때문에 뭐 먹어서라도 흡수돼서 혈액으로 필요한 만큼 들어가고 필요 없는 것은 밖으로 소변으로 배출돼야죠.
네. 네.
그러니까 내가 과하게 먹는다 해서 많이 먹는다 좋은 게 아니고 어느 정도 내 몸에 필요한 양만큼 채워지면 그다음부터는 빠져나가게끔 돼 있는 것이죠.
비타민 C가요.
비타민 C뿐만 아니라 모든 영양소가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사가 된다는 거, 간과 신장이 그런 기능을 하잖아요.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약하면은 철분 흡수에도 좋고 암 환자 치료도 되고 콜라겐도 높아지고.
콜라겐도 형성이 되고 항노화 목적도 되고 면역도 올려주고 뇌 기능도 좋아지고 염증도 잡아주고 피로도 해주고.
네. 너무 좋은데요? <laughs>
아, 당연히 좋죠. <laughs> 그래서 이 비타민 A, B, C, D, E는 기본적으로 먹는 것이 중요하다.
네.
그게 팁을 이 구독자들은 한번 더 팁을 드린다면, 좋은 것이 좋다고 다 좋은 것은 또 아니다 라는 표현을 제가 가끔 하는데, 계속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있고 먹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네. 네.
3개월 정도 드시다가 한 달 정도는 끊는 것도 지혜로운 것이다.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못 먹어서 병 걸린 사람 없잖아요.
네.
너무 잘 먹어서 과잉돼서 병 걸리고, 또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누가 좋다 하더라, 친구한테 듣고 TV에 듣고 유튜브에 듣고 막 해서 와 이것도 좋은 것 같아 막 드시잖아. 근데 내 몸에서 그게 과잉됐는데 또 먹으면 독이 되는 거예요. 부족한 사람들한테는 너무너무 치료 효과에서 피로도 풀리고 뭐 이런 개념이 될 수 있는데, 과잉된 거를 또 먹으면 독이 되는 거예요. 일례로 홍삼, 커피도 마찬가지고, 요즘 젊은 사람들 커피를 워낙 많이 먹기 때문에 커피를 먹어서 좋은 사람이 있고 먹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네.
그게 자율신경, 교감, 부교감인데, 교감신경이 너무 항진됐고 스트레스 많은 분들, 너무 지금 막 에너지 소모가 더 많고 막 각성이 돼 있는데 카페인으로 더 각성을 시키는 거예요.
네.
문제가 되죠. 그러니까 DHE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떨어져 있을 때 카페인에 들어가면 집중도 생기고 좋기도 한데, 너무 과한데 또 먹으면 정말 독이 되는 거죠. 홍삼 또한 그 인삼 마찬가지 개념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자기 몸에 맞는 거를 먹을 수 있는 검사를 통해서 처방받아서 개별 맞춤 치료받는 것이 지혜로운 소비잖아요. 어차피 돈 버는데 쓸데없이 돈 쓰고 그럴 필요는 없잖아요.
네.
그런 지혜로운 consumer가 되는 것이 필요한 시대가 됐고, 그런 맞춤 영양도 다 해주는 게 기능학적 치료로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지금 요즘은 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C도 그러면 3개월 먹고 한 달 정도 쉬어줘야 되나요?
합성이 안 되기 때문에 everyday 먹어도 좋다.
네.
C는 계속 드셔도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비타민 C는 예외다.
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